너무 작게 나와.
그러게.
오늘은 흐립니다. 이제 잘츠부르크로 넘어가는 날인데 흐려가지고. 에스프레소랑 초코우유랑 시켰습니다. 나 독일어로 좀 Ein Espresso das.
어, 뭐라고?
Das가 이것이 그거다.
어, 아,
그래, 영어로 대답해 주실까 봐. 다행히 연착은 안 되고 가고 있습니다. 8번 플랫폼으로 가고 있고 8에서 C, E, A, B는 다른 거였어. 한번 볼까? 8C에서 타면 되나?
C, D, E, 몰라. 어디가 이등석인지 모르겠네. 안전하게 D로 갈까?
그럴까?
어. 이거 앉아도 되는 거지?
어어.
바이크 좀, 아, 여기 사람 있겠다.
출발해보겠습니다.
근데 아, 그렇구나.
잘츠부르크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잘츠부르크 카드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잘츠부르크 카드를 사서 버스를 타고 숙소로 갈 예정입니다. 잘츠부르크 카드를 샀습니다. 인당 40유로입니다. 2일권 48시간. 버스가 위에 전신주를 달고 다녀요. 버스가 안 옵니다.
어떡해?
버스를 타고 가고 있어요. 짐을 둘 곳이 없어.
아, 저게 T랑 그런 건가? 할 수 있겠어? 계단이 많은데? 도착. 아, 고생했어. 괜찮은데?
와, 방 진짜 좋다.
응.
와, 화장실도 완전 신식이야.
화장실도
와, 여기서 2박 할 걸 그랬네요. 이렇게 좋을 줄 몰라가지고 아쉽네요. 숙소 view입니다. 해가 조금씩 뜨는데 막 엄청난 view는 아니다.
응.
돌로미트만큼.
그냥 동네 버스 타고 갈 거야?
응, 21번.
어, 일로 건너서. 어.
확실히 빈보단 조금 작다.
<laughs> 시골 느낌이야, 맞아.
크기가.
역도 좀 작은데.
맞아. 저희는 이제 구시가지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미라벨 정원으로 첫 바다로 가보겠습니다.
응,
거기서 간단하게 저 커피 마시고 여자친구는 점심 때우고 미라벨 정원 보고 그 근처에 조금만 걸어서 가면은 묀히스베르크라는 전망대인데 거기도 가보겠습니다.
응. 전망대.
날씨 좋을 때 가야 돼가지고 햇빛 나올 때 가겠습니다. 추릉벌.
근데 저기 비건이었나 봐.
왜?
저기 비건이라는 써져 있어, 메뉴. 아무데나 가면 되긴 하는데.
그럴까? 저기 가자.
근데 여기 맞는데 비건이어가지고.
딴 데 갈까? 그런데 뭔가 사진도 다
음.
쉽지 않네.
비건은 쉽지 않은데.
메뉴가 없네.
아, 나 소세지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그러게 완전 정반대.
완전 비건이 아니었어.
원래 가려던 데는 비건 식당이라 여기로 바로 옆으로 왔습니다.
바로 손절.
맛이 없어요, 유럽인데 커피가.
여기 관광지라 뭐 맛없는 데가 봐.
최악의 점심이었어.
그냥 때운 걸로 하자. 점심이라 하지 말고.
오케이.
차라리 비건 먹을 걸 그랬나?
그게 나을 수 있어. 왜냐면 야채가 귀하니까.
음, 맞아.
어쨌든 대충 때우고 미라벨 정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어쩔 수 없지.
미라벨 공원 못 들어간대요. 오, 햇살 지금 딱 예쁠 때다.
와, 사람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게 뭐야?
이거는, 아, 살아있는 나무구나.
죽은 거 아니야?
여기 뿌리 아니야?
어? 박혀있네?
어, 살아있는 것 같아.
나 신기하다.
대박이다.
미라벨 정원 입성하기 3초 전, 2초 전, 1초 전. 볼까요? 엄청 작아 근데 생각보다.
어, 예쁘다. 그러네. 어, 엄청 작네. 아, 사진 찍어야
That's all. 여기 미라벨 정원입니다. 저 멀리 호엔 잘츠부르크 성도 보이네요. 보다.
어, 저 위에도 예쁘네. 꽃 펴 있다.
가볼까 한번?
아, 나중에.
아, 미라벨 궁 안에는 사람들이 뭐 공부하는 것 같은데? 와, 예쁘다. 날이 좋으니까 예쁘네요.
겨울에는 별로였어?
아, 저기도 있다 뭐가.
어, 저기도 뭐 있어가지고. 저기가 하이라이트 같은데? 잠시만.
아, 나 여기밖에 안 보은 것 같아 겨울에. 저기는 뭔가 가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아, 저기 아예 가지도 않았어? <laughs> 저기가 하이라이트인 것 같은데?
아, 그렇구만.
아, 저기까지 하면 막 엄청 작진 않아.
그러게. 가로수도 있어.
여기도 예쁘다.
아, 예쁘네. 여기 하이라이트네. 아,
지금 여기를 안 보고 갔던 거야.
<laughs> 여기는 아무도 처음이야. 여러분, 여기 미쳤습니다. 진짜 대박 멋있다 여기. 약간 그냥 미로처럼 해놓은 것 같아.
그러네.
분수 쪽 가보자 우리.
어,
이쪽 나가는 길 같고, 이쪽은 이쪽 아까 거기 이어지고 분수로 가봐야 돼. 오스트리아 여행 중에 지금까지는 가장 예뻤어 여기가.
나도. <laughs> 예쁜데? 이 안쪽 길로 가볼래? 아니면, 응.
아, 그럴까? 와, 영화야 거의.
<laughs> 잘 나와?
아, 여기 펜스가 쳐져 있어서 못 들어갑니다. 아쉽네요. 아, 여기도 예쁘다 이렇게 봐도.
어, 여기서 이렇게 봐도 예쁘다.
예쁘긴 하다.
응. 저기 동산도 예쁘다.
저희는 지금 미라벨 정원 바로 바깥에 있는 모차르트 집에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4분 거리고 엄청 가까워서 들렸다가 구시가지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강을 건너서. 모차르트 집이랑 생가랑 또 다르다고 하니, 나 집은 안 가봤어. 생가만 가본 것 같아 저번에 왔을 때.
아, 그래? 지나가면서도 안 봤어?
근데 인지도 몰랐어. 구시가지인가 보다 여기서부터.
응. 거리가 예쁘네.
어.
들어왔어. 티켓. 이것도 되나? 잘츠부르크 카드?
되지 않을까? 카드 그게.
그러게. 어떻게 되나 갖고 와도.
Behind you upstairs, first floor.
오케이.
Please put these stickers on during your visit.
오케이, danke.
Danke.
오.
진짜 옷이야?
오.
진짜야?
오. 생각보다 유익한 관광이었습니다. 그렇네, 우리 여기 붙이고 가자. 이렇게 붙입니다. 인증.
사장님.
실제 모차르트 옷이랑 바이올린 본 게 너무 신기했어.
바이올린. 피아노도.
맞아. 그 다음 이탈리아에 딱 처음에 여행 갔을 때 그때 유명해지기 시작했대요. 그 공연을 하면서.
여기 아닌데?
저쪽 건너가요. 차가 너무 빡세게 오는데?
좀 이따 건너죠. 저 현지인분들도 건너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갈까? 건너가? 이 유명한 다리라고 해서 이 다리를 건너서 전망대를 갔다가 그 유명한 거리를 가보겠습니다.
응, 구시가지.
구시가지 거리. 이 유명한 다리입니다. 여기가 마르코 파인골트 다리.
많이
마르코 파인골트 다리인데, 오, 예쁘다. 와, 여기 예쁘네요. 이제 저희는 묀히스베르크 전망대를 가보겠습니다. 물 사고.
숙소 근처에서 그거 사가도 돼.
맞아, 몽크 있었어.
맞아. 과일이나 건너. 그렇구나.
Pardon?
Are you a streamer?
What is streamer?
Streamer. Yes, I am.
Streamer?
YouTuber.
No, no, no.
나.
You're not YouTuber. <laughs> Yeah.
찍고 있어서 궁금해.
아, 피제리아. 이 돌은 뭐야? 원래 있었나?
이 절벽?
어.
<laughs> 난 몰라. 원래 있었던 거 아닐까? 어, 여기 멋있다.
그렇겠지?
건물도 딱 색색깔 있어가지고.
어.
찍을래, 사진?
아, 아니, 괜찮아.
응?
묀히스베르크 전망대 타는 엘리베이터에 왔습니다. 타자.
Ty vole, Doufám, že ten idiot to nenatáčí, jako. On to ví, že jo. Exit이다 이거. 저 바깥에. 저 바깥에였어. 전망대입니다. 와,
오, 잘 보이네.
절벽이구나. 와, 좋지.
잘 보이네. 아, 날씨가 좋았어.
그러게.
예쁘긴 하다.
저 위로 올라갈까?
응, 예쁘네.
멋있네. 오길 잘했어. 그리고 막 그렇게 어둡지도 않고 그래서 괜찮아, 날씨가.
응, 괜찮아.
진짜 멋있네.
응,
이 강추입니다. 묀히스베르크 전망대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응.
너무 비싸네요.
<laughs> 어쩔 수 없어, 그거.
그래도 view값이라 생각하고 먹겠습니다. View가 좋긴 해 여기가.
응. 난 맛만 볼게.
그냥 같이 먹자. 나 두 개 같이 먹으려 시킨 거야. 묀히스베르크 전망대 간식 먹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로 쉽게 올라올 수 있어서 강추합니다. 저분들 사진 찍어달라고 할까? 게이트레이드 가세.
게이트레이드라고 읽어?
몰라.
GE인데 그냥.
저희는 게이트레이드 가세 유명한 거리로 가고 있습니다. 잘츠부르크에 모차르트 생가를 지날 것 같아요. 성당. 이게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1805년. 1805라고 써져 있어.
그러게. 거기 유명한 모차르트 초콜릿 집인 퍼스트가 있습니다. 피르스트.
피르스트? 포스트 아니야?
독일어로는 피르스트입니다.
아, 피르스트.
피르스트.
음.
앙팡.
저 K-뷰티 하우스는 뭐야?
어?
진짜 K-뷰티 있나?
<laughs> K-뷰티가 있어요.
저 K-뷰티 하우스는 뭐야?
야씨. 진짜 그
진짜 그 K-뷰티야?
스칸 봐볼래? 들어가서?
어, 진짜야? 이거 한국 화장품 맞는 것 같아.
유명한 거야? 아 진짜
내가 아는 그런 건 아닌데 해외 수출용인가 봐.
신기하네요. 잘츠부르크에서 가장 유명한 거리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가다 보면 모차르트 생가가 있을 것 같아.
모차르트 생각 이 거리에 있는 거야?
여기 있을 거야. 간판들이 사기야.
어, 이거 예쁘다.
무슨 뜻일까 이거?
약간
간판들이 너무 예쁘네요.
저 코리아 국기가 있어.
태극기도
태권도인데?
태권도? 진짜네?
Republic Korea 국기 태권도.
그 태권도 좋아하는데 여기 사람들.
자, 모차르트 생가입니다. 모차르트 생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오, 노래 나와.
가보자, 가보자.
Non più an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저희는 모차르트 초콜릿 원조 가게 가고 있습니다.
우와, 이것도 신기하다. 나 이거 사진 찍을래.
지금 먹어볼까?
하나씩 먹어보자. <laughs> 더 사갈 가치가 있는지. 하나에 거의 2유로는 비싸긴 해. 이거 요만한 거 아니야?
여러분, 모차르트 초콜릿입니다.
먹어보자.
맛 한 줄평은?
뭐 나쁘진 않았어.
맛 한 줄평은 나쁘지 않은데?
너 한 번은 사 먹어볼 만한데 내가 초콜릿 안 좋아해서 그런가?
한 번, 2유로 안 하니까. 근데 막 특별한 맛은 아니긴 했어.
응, 그냥 뭐 맛이 없진 않아. 괜찮은데.
여기가 잘츠부르크 광장입니다.
이름 뭐야?
몰라.
아, 그래?
무슨 Platz 아닐까? <laughs>
<laughs> 그건 나도 아는걸. 레지던스 플랫.
레지던스 광장. 아, 약간 날이 흐리네요. 겨울에 올 땐 저 분수도 막혀 있었는데. 엄청 컸구나. 그때 아예 안 보였어. 잘츠부르크 대성당입니다. 한번 들어갈 수 있는지 볼게요. 어?
닫혔네?
아니야, 잘츠부르크 카드는 3.5.
3.5.
가자 그냥.
<laughs> 바로, 바로, 바로.
잘츠부르크 카드가 있어도 공짜가 아니네요. 바로 턴.
이거,
좋네. 여기 체스를 두고 있습니다.
약간 감성 있다.
신기하네.
어.
고수의 느낌이 펄펄 나는구만.
그러니까.
저 위에가 호엔잘츠부르크 성이다. 근데 뭘까, 이 황금, 저 사람이 있네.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어. 의미를 모르겠어. 뭘까, 이게. 경관 명소래. 옆에서 거대한 체스를 두신 아저씨들이 무슨 우리 할아버지들이 노상에서 장기 피시는 모습 같은 우리 다 생각이 똑같아.
<laughs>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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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생각이 똑같아.
저희는 숙소로 돌아와서 좀 쉰 다음에 저녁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못 간 곳은 내일 가야 하면 될 것 같아서. 저희는 지금 맥주 브루어리? 브루어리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브루어리.
저녁 먹으러.
근데 거기 가서 맥주 안 시키는 사람 나밖에 없을 것 같긴 하다.
어쩔 수 없지.
어떡해? 논알코올은 없겠지? 그런데 취급 안 해주겠지?
취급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브루어리잖아.
애기들이 올 수도 있잖아.
에이, 말도 안 돼. 일단 가서 음식도 뭐 괜찮다고 하고 맥주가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가서 한번 거하게 한 잔 걸치겠습니다.
한국인 후견이니까 무조건 2잔 이상 마시래, 여기 왔어.
또 나는 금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금주의 뜻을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약주, 그냥 약한 주 하다.
<laughs> 아,
네, 오, 저 뭐야?
뭐야? 엄청, 엄청 신나 보여.
한국인.
<laughs> 귀여워.
아, 저게 맞아? 저,
강영이 근데 저렇게 산책시켜야 되는 애들이 있다고 하긴 하더라. <laughs> 안 그러면 운동장을 못 채워준다.
아니, 저, 진짜. 땅이 맞네. Hello? You need something? We booked today.
You have a reservation for dinner today?
Yeah. This one? Yeah, right.
Yes.
Right. Oh, thank you very much. 오, 저기 메뉴판, 맥주 메뉴판이 많아요. 맥주가 많네, 메뉴판에. 라들러도 있다.
응.
와,
왜 이렇게 진지해?
와. 아, 잘못 따랐어. 그걸 너무 많이 따랐어. 맛있어.
신기하다.
네?
응.
와, 양이 장난 아니야. 가성비.
이게 현지인 물가인 거야.
아, 그니까. 근데 여기 사실 관광객들도 지금 없어, 우리 봐, 이거.
억울해. 아니, 나 아까 그 소세지랑 가격 차이 그러냐. 이게 좀 더 비싸긴 했는데 이 사이드도 주니까 이게 12점 얼마인가 13점 얼마인데
이거 얼마였지? 이 현지 물가입니다. 와, 미쳤다.
나 이거 좀 돌려서 사진 찍어도 돼?
헉, 심지어 여기 바삭바삭 튀겼어.
그러니까 대박이다.
겉에가 튀겨져 있습니다. 이거 오뎅 같아. 잘 먹어보자고.
응, 응, 맞아.
와, 여기 진짜 가심비 최고의 맛집입니다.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최고의 맛집이야.
진짜로.
얼마 있지 않았지만 오스트리아에 여러분들 꼭 오세요. 난 다음에 여기 잘츠부르크 또 오면 여기 또 올 거야.
어, 무조건. 무조건.
너무 맛있었고 이제 저희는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좀 쉬어보겠습니다.
응.